이번 주 말씀에서 저는 참 귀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목사님 말씀처럼 맛있는 보리밥이었습니다. 스스로 빠져나올 수 없는 깊은 수렁에 관한 말씀이었습니다. 왜 하나님은 깊은 수렁으로 하나님의 사람을 던져 넣으실까요? 하나님께서 쓰시기 위해 훈련시키시는 것입니다. 저의 삶을 뒤돌아보면 수렁에 빠져 참 많이 힘든 때가 있었습니다. 지금보다 오늘 말씀처럼 그때 저를 힘든 그곳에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만 의지하는 법을 배우게 하셨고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대로만 살고 싶다고 간절히 고백을 하게 하셨습니다. 기도를 배우게 하셨습니다. 조급해하지 않고 기다리는 법을 배우게 하셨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알게 하셨습니다. 믿음, 수동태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합니다. 또 이번 말씀에서 새로운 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정필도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다는 성령님과 함께 사역하라, 그리고 천사를 동원해 달라고 기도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들을 때에 심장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바로 이 기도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제 힘으로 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를 보호하여 주시며 한 걸음 한 걸음 이끌어 주시는 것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오늘도 기도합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며 천사를 동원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찬양하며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깊은 수렁에 임한 풍성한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